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6장 33절로 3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니라. 아멘. 예수님은 우리의 영적인 생활에 있어서 조심해야 할 위험한 약점이 염려라는 것을 잘 알고 계셨습니다. 세상의 재물과 하나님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는 것이 성도인 우리들의 삶이기에 마음을 나눈다, 또 마음을 분리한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염려는 성도들의 믿음을 약하게 하거나 넘어뜨릴 수 있는 상당한 파괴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주님의 자녀들이 이 땅에서 염려하지 않고 염려를 믿음으로 극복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며 살기를 원하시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얼마나 귀한 존재인가를 생각해 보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우리의 시선이 아닌 하나님의 눈으로 우리 자신을 보라는 것이죠. 공중의 새나 들의 백합화가 아무런 수고를 하지 않아도 기르시고 입히시고 돌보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된 우리를 얼마나 귀하게 여기시고 돌보시는지 하나님의 눈으로 우리를 바라보라는 것이죠. 또 하나님은 우리가 염려하는 모든 것이 이미 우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알고 계십니다. 저도 자녀를 낳고 길러보고 길러보니까 더욱더 느끼게 되는데요. 육신의 아버지도 자녀에게 무엇이 필요한지 또 어느 때에 그것이 왜 필요한지를 아는데 하물며 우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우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신다는 것이죠. 그러기에 우리가 해야 할 것은 염려가 아니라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위하여서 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의롭게 여기시는 뜻대로 다스려지시고 통치되어지는 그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구하는 삶에는 모든 필요를 채우시며 더하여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게 됩니다. 사도 바울도 하나님의 이 돌보심에 대해서 빌립보서 4장 6절과 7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우리는 기도로 하나님께 아뢰므로 염려와 불안, 걱정으로부터 자유롭게 되며 우리가 믿음으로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면 하나님은 우리의 염려를 하나님의 평안으로 바꿔놓으십니다. 하나님의 돌보심과 더하여 주시는 은혜로 우리 모두가 승리하시는 귀한 삶이 되어지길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언제나 어디서나 우리를 주님의 품 안에 품어주시고 불꽃 같은 눈동자로 우리를 보호하시며 인도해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더욱더 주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며 사는 삶으로 모든 염려를 극복하며 이겨나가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